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 식신과 상관의 연애라는 제목입니다. 요즘 연애 관련 영상을 너무 많이 올리고 있죠. 저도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네. <laughs> 근데 연애 관련 그 내용을 올리다 보니까요, 제가 올려드릴 수 있는 내용이 너무 많아서 당분간은 조금 이쪽으로 올려드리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 버전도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부터는 제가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제목을 보시고 사주 원국에 식신이나 상관이 없으신 분들은 실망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지 마십시오. 일단은 지장간 속에 식신이나 상관이 있는 분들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랑 교제하는 사람이 식신이나 상관이 있다 하더라도 당연히 해당 사항이 있는 거니까요. 이 부분 잘 들어주시면은 여러분들 연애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어떤 기운이든 좋고 나쁜 건 없습니다. 다 각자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죠. 근데 단순히 연애를 길게 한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상관은 조금 불리합니다. 그냥 정말 거두절미하고 단순히 긴 연애를 하고 싶다 그랬을 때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상관은 조금 불리해요. 그리고 식신은 이에 비해서 유리합니다. 상관이라는 거는 뭔가 개혁적이고 그리고 아이디어고 임기응변이, 아이디어고 임기응변이 뛰어나다. 요거는 대단히 좋은 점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애하는 데 있어서 개혁적이고 아이디어가 샘솟고 임기응변이 뛰어나다. 이게 언제까지 계속 좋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 하지만 식신 같은 경우에는 꾸준합니다. 꾸준하고 자상합니다. 물론 뒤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자상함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상관도 또 자상하긴 하지만 식신하고는 또 비할 바가 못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편적으로 보게 되면은 연애하는 데 있어서 식신이 조금 더 유리하고 상관이 조금 더 불리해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조금 뒤에 제가 이제 식신의 단점은 또 뭐고 상관의 장점은 무엇인지 말씀드릴 테니까 아직 실망하지 마시고요. 또 상관이 있다고 무조건 상관이 발현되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step by step 순서대로 좀 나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 실망하지 마시고요. 일단 상관이 있는 경우 여러분들이 명식을 보실 때 어떻게 보시면 되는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연, 월, 일시가 있죠. 연, 월, 일, 시가 있는데요. 이 연월, 일시 순서가 모든 사건의 순서입니다. 연애하는 데 있어서의 순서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대처하는 순서이기도 해요. 자, 그런데 어떤 분이 만약에 연지 지장간 속에 상관이 있다.
그리고 시주 천간에 식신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요. 이분은 연애할 때 어떤 두 사람 사이에서 사건이 생겼다. 그럼 초반에 상관을 탁 써버려요. 상관을 써버린다는 게 어떤 거였죠? 내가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내 마음하고는 조금 엇박자를 내면서 다르게 표출되는 거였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오해하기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에서 시간이 조금 더 흐른다? 그래서 정말 일이 잘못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때 식신을 씁니다. 식신은 어떤 거였죠? 솔직한 거죠. 있는 그대로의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식신이 솔직하다라는 게 진실을 얘기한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 당시 내 감정이 솔직하다예요. 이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분이 여러분들한테 나 너랑 결혼하고 싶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식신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때 그 순간만큼은 정말 결혼하고 싶었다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도 결혼하고 싶다, 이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그때 그 당시 그 사람의 감정이 솔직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제가 다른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지만 식신의 이러한 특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재회운에 활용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순서는 알겠고, 천간하고 지지하고 지장간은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느냐. 만약에 이 사람이 상관이 천간에 있다. 그러면 대단히 강력하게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규모의 차이로 보시면 돼요. 규모의 차이. 그리고 지지에 상관이 있다? 그럼 그거보다는 좀 덜한 거죠. 그리고 지장간에 있다? 그러면 조금 더 덜한 거예요. 그냥 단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자친구가 다이어트 중이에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딱 이런 형태입니다. 근데 지장간 안에 상관이 있어요. 그럼 한 석 달이 지났는데 여자친구가 살이 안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장간 안에 있으니까 대놓고 싫은 소리를 하기보다는요. 자기야 근데 먹을 걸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표출한다라는 거죠. 지장간에 있는 거는 규모가 가장 작은 겁니다. 물론 이것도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좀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 아마 네, 응용하시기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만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두 사람이 교제를 하는데 두 사람 다 상관이 발달돼 있다. 그리고 조금 빠른 시기에 발현되게끔 되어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두 사람 다 그렇다면은 연애가 오래 지속이 안 될 가능성이 높겠죠. 뭐 예를 들어서 여자분 같은 경우도 상관이 이렇게 연간에 올라와 있는데 남자분 같은 경우도 상관이 월지 지장간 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더란 말이에요. 그럼 아무튼 여기 제가 시간 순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여자분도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초반부에 상관을 사용한다는 거고, 남자분도 초반부에 월지에 있으니까요. 월지 지장간에 초반부에 상관을 쓴다라는 거죠. 두 사람 다 이렇게 되면요, 연애가 오래 지속되기에는 조금 불리합니다. 물론 상관을 가지고 있어도 상관처럼 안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인성, 생각하는 기운이죠. 인성이 상관을 이렇게 잡고 있는 경우, 제어하고 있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무토일간인데 무오일주고 월지도 오화예요. 그런데 연간에 신금이 딱 있어요. 그럼 이분은 지금 화기운이 인성이잖아요. 인성이 생각하는 기운이죠. 인성이 너무 많으니까 상관을 쉽게 사용하지 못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좀 예외가 되겠죠. 또는 상관이 있더라도 어떤 철학적이거나 예술적인 사람이다. 결국엔 똑같은 얘기예요. 생각이 깊은 사람이다. 그러면은 상관을 그렇게 상관처럼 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그렇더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주의하셔야 되는 게 배우자궁. 배우자궁이라 그러면 일지가 되겠죠. 일지에 상관이 있거나 일지 지장간 속에 상관이 있다. 그러면 이 자리에 있는 사람한테 쓸 확률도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애인, 연인, 남편, 부인이 되겠죠. 이거는 남자나 여자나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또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내가 연애를 오래 하고 싶다. 그러면요, 사실 대단히 단순합니다. 그냥 그게 좋은 연애든 안 좋은 연애든 나는 좀 안정적이고 오래 하는 연애를 하고 싶다. 그렇게 될 거면요, 이제 남자, 여자가 있는데 일지, 두 분 다 일지를 중심으로 충이나 격각이나 형살이 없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은 내가 일지를 중심으로 충이나 격각이나 형살이 있다. 그럼 상대방이라도 안 그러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 상관보다는 식신을 쓰는 사람이면 좋겠다. 그리고 아까 제가 예시를 드렸잖아요. 상관하고 식신이 둘 다 있는 경우라면은 차라리 식신을 먼저 활용하고 나중에 상관을 쓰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죠. 왜냐면 나중에 상관을 쓴다라는 거는 오랫동안 이 사람이 생각을 했다라는 거고, 그러면 그만큼 타당한 이유가 있겠잖아요. 근데 만약에 연월에 상관이 있다. 그러면은 실은 오해인데 그게 아닌데 순간적인 판단으로 실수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 식신이 마냥 좋은 것 같지만 왜 식신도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상관은요, 빈도수가 자주 일어나게 됩니다.
상관은. 그러니까 안정적인 연애를 할 때 조금 더 어려운 거예요. 빈도수가 잦아요. 그 이유는 왜 그런가 하면은 상관은 정관하고 다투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일간 입장에서 정관은 그래도 싸울 만한 존재입니다. 편관은 싸우기가 어려운 존재예요. 편관은. 편관을 일간 입장에서 내가 싸우려면은 진짜 나도 까딱 잘못했다가 뭐 진짜 어디 하나 잘못되는 그런 각오를 해야지 덤빌 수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무의식이 그렇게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식신은 빈도수가 낮습니다. 그러니까 이 특징 때문에 아무래도 식신이 있으신 분들이 연애가 조금 더 뭐랄까요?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건데, 제가 식신에 대해서도 좀 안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 그랬잖아요. 이 식신은요, 이거를 갖고 있으면 사람이 자상하거든요. 근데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식신은 일간이 원하는 대로 해요. 일간이 원하는 대로. 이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우리가 보통 자상하다, 그럼 뭔가 타인을 대단히 생각해주고 타인 먼저 배려하고 그렇다는 의미잖아요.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맞는 얘기긴 합니다. 하지만 그 자상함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는 거예요. 조금 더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면은 내가 그렇게 해야지 좋으니까 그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사람이 기대감이라는 게 생기겠죠? 기대감이라는 게 생기면은 그게 무너졌을 때 분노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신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처럼 화를 안 내요. 웬만하면 둥글게 가려고 그래요. 왜? 편관하고 싸운다라는 거는 리스크가 크니까. 하지만 한 번 분노하게 되고 화를 내게 된다? 그러면 진짜 엄청난 얘기들을 쏟아내게 됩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식신은 감정이 솔직하다고요. 그러니까 진짜 끔찍한 얘기인데 지금 이 순간은 내가 이 사람이 너무 미워서 정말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런 얘기도 한다는 거예요. 난 진짜 네가 죽어도 상관없어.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면에서는 상관이 조금 더 안전하겠죠. 다만 그냥 다 거두절미하고 내가 안정되고 긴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러면 상관보다는 두 사람 다 식신이 있는 게 좋은 거고, 그리고 두 사람 다 상관이 있다면은 둘 중에 한 사람이 좀 덜 사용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식신을 쓰는 사람하고 교제를 한다면 이 사람이 무언가 계속 참다가 터졌을 때 아주 과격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감정이 솔직하다 보니까 아주 매서운 심장을 후벼 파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을 조금 종합해 볼게요. 일단은 안정된 연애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두 가지 조건을 제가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배우자궁을 중심으로 충이나 격각이나 형살이 두 사람 다 없는 게 좋다. 그리고 한 사람이 있다면은 나머지 한 사람은 없는 것이 좋다.
배우자궁을 중심으로 충이나 격각이나 형살이 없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왜냐면 배우자궁을 중심으로 충, 격각, 형살이 있다는 건 변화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연애 초반에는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게 좋겠지만 가슴도 설레이고요. 연애가 안정되기 시작하고 나면은 변화가 그렇게 많이 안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 다 배우자궁을 중심으로 충, 격각, 형살이 있다면은 각자만의 우주 속에서 변화가 많이 일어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죠. 물론 이거를 아주 긍정적으로 소화시키면서 잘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뭐 부부 동반 여행을 계속해서 다니신다라든가, 또는 뭐 나중에 노후에 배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냥 배 위에서 둥둥 떠다니시면서 아주 익사이팅하게 보내신다라든가. 근데 그건 일반적인 얘기는 아니잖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둘 중 한 사람은 상관을 안 쓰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분 다 상관을 써야 한다면 두 분 중에 한 사람이 생각이 깊어서, 뭐 좋게 얘기하면 생각이 깊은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생각이 많은 거죠. 네, 그래서 상관을 바로바로 활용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인성으로 상관을 제어하고 있어야 되거나, 이게 좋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두 사람 다 상관을 쓰고 있고 두 분 다 일지에 또는 일지 지장간에 상관을 두고 있다면은 거기가 배우자궁을 뜻하기 때문에 배우자한테 상관을 자꾸 쓰겠다는 뜻이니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신의 위험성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식신은 자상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상한 거일 가능성이 높다. 때문에 기대 심리가 생기고 오랫동안 상대가 그 기대 심리에 부응하지 못한 경우에는 분노로 바뀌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대단히 잔인하게 변화할 수 있다. 특히나 이 식신이 금식신이면은 더 그렇겠죠. 경금이나 신금은 약간 조금 매서운 면이 있잖아요. 그러면 더더군다나 그런 면모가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끝마쳐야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는 영상을 제가 좀 자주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부터는요, 이제 남성분을 주인공으로 남성 버전의 연애 관련된 영상을 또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